캐주얼 배경 일러스트 입문자들이 놓치기 쉬운 기본기를 탄탄히 다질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컨셉 아티스트 Jay Kim입니다. 저는 메이플 스토리2를 비롯한 여러 게임의 배경 아트를 작업했고, 현재는 던전앤파이터 팀에서 배경 컨셉 아티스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 일러스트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요소들과 맑은 색감을 통해 스토리가 잘 돋보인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데포르메는 얼마나 줘야 하는지, 캐주얼풍 특유의 색 구성은 어떻게 하는지 어렵게만 느껴지는 분들을 위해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캐주얼 배경을 처음 그려보는 분들이 최대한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단계별 커리큘럼을 준비했습니다. 기초 도형 드로잉은 물론 불, 물, 돌, 구름과 같은 다양한 재질을 표현해보면서 면과 실루엣을 중점으로 그리는 방법을 학습할 건데요. 채색의 기본기를 쌓은 뒤 색 대비를 이용한 배색 연습을 통해 캐주얼하면서 세련된 색감의 배경 일러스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수강생분들을 위해 특별히 제가 직접 사용하는 브러쉬 파일, 육면체 재질 묘사 파일과 같은 학습 파일을 아낌없이 제공드릴 예정인데요. 뿐만 아니라 배경 컨셉 아트 작업에 용이한 3Dmax 기초 스킬까지, 최종적으로 3D 렌더링 이미지를 2D로 리터칭하는 방법까지 하나의 클래스에서 배워볼 수 있습니다. 저는 컨셉 아티스트 Jay Kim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